안녕하세요. 이지이지 수능 어법강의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대명사 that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출문제를 통해서 출제 경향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보통 관계대명사 that이나 접속사 that 같은 경우에는 평소 많이 접해봐서 익숙한 편인데, 대명사 that 같은 경우에는 수업 시간에도 크게 많이 다루거나 하진 않아가지고 약간은 생소한 편입니다. 자, 그래서 대명사 that 또는 that의 복수 형태인 those가 무슨 역할을 하느냐? 자, 먼저 같은 문장 속에 일반 명사를 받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문을 보시게 되면 Salaries are higher here than those in my country. 자, 여기에서 월급이 더 높습니다. 뭐보다요? 우리나라의 those, 그것들보다요. 그래서 여기 those 같은 경우에는 앞에 나오는 월급을 받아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 that, those를 대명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출제자의 의도가 대명사 that이라는 것을 어떻게 파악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당연히 that 또는 대명사 that의 복수 형태인 those가 선택지로 출제가 되어야 되겠고요. 자, 두 번째로 that 또는 those 뒤에 다음과 같은 요소가 있을 경우입니다. 그래서 아래에서 보겠지만 다음과 같은 요소는 명사를 후치 수식해 주는 요소들입니다. 그죠? 그래서 후치 수식을 받을 명사가 있어야 되니까 이때 that이나 those가 대명사가 되는 것이죠. 더 먼저 첫 번째로 전치사구가 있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여기 예문을 보셨을 때 지금 those가 있고요. 뒤에 전치사 of가 있고 그 다음에 명사 bodies muscle 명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전치사구가 되어서 이렇게 앞에 나오는 대명사 those를 수식해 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현재 분사 또는 과거 분사가 후치 수식해 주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여기 those가 있고요. 현재 분사 ing, 그래서 remaining in agriculture. 그래서 자, 이 부분이 현재 분사구가 앞에 나오는 대명사 those를 수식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형용사구가 후치 수식해 주는 경우인데요. 자, those가 있고요. 형용사 unfamiliar가 있고 unfamiliar with his work, 이 형용사구가 앞에 나오는 those를 수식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관계 대명사 또는 관계 부사절이 있는 경우인데요. 그래서 who do not take enough nutrition. 자, 이 관계 대명사 who가 이끄는 절이 앞에 나오는 대명사 those를 수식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자, 출제자가 의도가 대명사 that인 경우에는 that 또는 those가 선택지로 출제가 되었고 that이나 those 뒤에 전치사구, 현재 분사 또는 과거 분사, 형용사구, 관계 대명사 또는 관계 부사절이 있을 때 이때 출제자의 의도는 대명사 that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대명사 that이 출제되었을 때 어떻게 풀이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경우인데요. 앞에 that이나 those가 받아줄 만한 명사가 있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 자, that과 those가 서로서로 라이벌이 됩니다. 그래서 단수 명사를 받아주면 that을 써야 되고요. 복수 명사를 받아줄 때는 that의 복수 형태인 those를 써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예문을 보시게 되면 population of US, 미국의 인구는 더 크다. 한국의 that보다. 여기서 that이 지금 받아주는 것은 받아줄 만한 명사 population이 있죠. 그죠? 그래서 population이 단수이기 때문에 여기 that으로 받아주는 것이고요. 그럼 복수 형태인 those를 쓰면 틀리는 것입니다. 자, 반대로 자, the ears of rabbit. 자, 토끼의 귀는요, 더 깁니다. 이 개의 예, those. 여기서 those가 받아주는 것은 ears. 개의 귀보다 더 깁니다. 그래서 복수명사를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those로 잘 쓰인 것이고요. 이 경우에는 that을 쓰면은 틀리게 되겠죠. 자, 그래서 1번 같은 경우에는 앞에 that이나 those가 받아줄 만한 명사가 있는 경우를 봤고요. 자, 두 번째로 앞에 that이나 those가 받아줄 만한 명사가 없는 경우입니다. 자, 이 경우는 어떻게 되는 것이냐면, 자, 보통 those 다음에 주격 관계 대명사 who와 비동사 are이 함께 생략된 경우고요. 그래서 우리가 those who라고 하면은 뭐뭐 하는 사람들 이렇게 해석이 되죠. 자, 그래서 자, those가 뭐뭐 하는 사람들로 해석이 되었을 때 맞다면 those를 사용하는 것은 적절합니다.
자, 그래서 얘를 지금 보시게 되면, 자, 대명사 that이나 those를 후치 수식해주는 지금 현재 분사가 있죠. 그래서 이 현재 분사구가 those를 수식해주는데 뭐뭐 하는 사람들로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개 뒤를 쫓아가고 있는 이 사람들은 나의 여자 형제들이다. 그래서 뭐뭐 하는 사람들로 해석을 했을 때 예, 적절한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those가 맞고요. 또 한 가지 더 힌트가 있다라면 뒤에 동사가 are 복수 형태인 are이 나와 있으니까 주어는 당연히 복수 형태가 되어야죠. 그렇기 때문에 those가 맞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기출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that 또는 those가 선택지로 제시되어 있는가? 네, 지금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선택지 뒤에 명사를 수식할 수 있는 요소가 있는가를 봤을 때 of 전치사, 이집트 명사. 그래서 전치사 구가 이집트의 그것들 이렇게 네, 전치사 구가 있어서 후치 수식해 줄 수 있는 요소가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지 앞에 받아줄 만한 명사가 있는가를 보시게 되면 일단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순전히 물리적인 크기의 관점에서 면에서 많은 현대 구조물은 네, 능가합니다. 뭐를요? 이집트의 those를요. 여기서 받아줄 만한 명사로 지금 structures가 있습니다. 구조물들. 그래서 예, 선택지 앞에 받아줄 만한 명사가 있고요. 그렇다면 그 명사는 단수인가 복수인가를 봤을 때 structures 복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those로 잘 받은 것이고요. 만약에 that으로 쓰면은 틀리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지이지 수능 어법 강의 아홉 번째 시간 대명사 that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모두 수고하셨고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